반갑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생활 코치 Sports-Complex 운동처방실입니다. 운동 초보자들을 위한 피트니스 센터에서 하는 기구 운동 방법을 소개합니다. 운동 영상을 통해 바른 자세를 배워보세요. 바벨 불가리안 스플릿 스쿼트는 넓적다리 앞과 뒤, 엉덩이를 단련하는 데 좋은 운동입니다. 또한 균형성 향상과 양다리의 근력 차이를 줄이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어깨에 바벨을 올리고 벤치에 앉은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다리를 펴고 발을 바닥에 내립니다. 이제 오른발을 한 걸음 뒤로 옮기고 일어섭니다. 오른발을 다시 왼발 옆에 두고 양발을 엉덩이 너비만큼 넓힙니다. 오른쪽 발등을 벤치에 올립니다. 몸통을 곧게 세우고 어깨는 내린 상태로 코어에 힘을 줍니다. 가슴과 시선은 정면을 향하고 왼쪽 무릎과 발가락이 같은 곳을 향하도록 만듭니다. 운동 내내 바른 척추 자세를 유지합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왼쪽 다리를 굽혀 몸을 낮추면서 오른쪽 무릎을 바닥에 닿지 않는 범위에서 최대한 내립니다. 체중은 왼발에 두고 왼쪽 뒤꿈치가 들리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왼쪽 무릎은 발가락과 계속 같은 선상에 있어야 합니다. 왼쪽 뒤꿈치가 바닥에 붙어 있다면 왼쪽 무릎이 발가락보다 조금 더 앞으로 이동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내쉬는 숨에 왼발로 바닥을 밀어 시작 자세로 돌아옵니다. 주어진 횟수를 채운 다음 반대쪽 발을 앞으로 옮겨서 반복합니다. 항상 자세에 집중하며 가동성이나 힘에 따라 동작을 조금 변형해도 좋습니다. 목표하는 개수만큼 반복해보세요. 트레이닝 중량을 정하기 전에 가벼운 중량으로 자세를 연습합니다. 일주일에서 이 주일 후 목표에 따라 중량을 설정합니다. 만약 중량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면 트레이닝 코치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초보자의 경우 힘과 근육량을 늘리기 위해 팔에서 십 회씩 삼 세트 운동하는 것으로 시작해도 좋습니다.